한 열흘 만에 날씨 이렇게 좋은 날씨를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추석 전서부터 계속 비 와서 한 열흘 동안 그렇게 비 오더니 안 그랬으면 얘네들 엄청 이뻐졌을 텐데 세상에. 비를 계속 맞아가지고 물이 들었던 애들도 세상에 다 빠져버렸네. 아이고야. 안 그랬으면 지금쯤 엄청 물이 들어 예뻤을 텐데. 어휴, 비를 한 일주일 이상을 계속 맞았더니 얘도 멀베리 얘도 물 진짜 이쁘게 들어가고 있었는데 쏙 빠져버렸네. 제일 예뻤던 리센 얘도 물 다 빠졌네. 당분간은 비 맞추지 말고 좀 햇빛에다 달달달달 구우면 엄청 예뻐질 거예요. 며칠만 이래도. 어디 보자. 너네도 예뻐졌나. 아직도 시퍼르둥둥하구나. 예뻐지려면 멀었네. 지금 온도가 12도네요. 아침 한 6시 정도 됐는데 12도예요. 요 아이는 제가 이끼 따가지고 마지막으로 식재한 아이인데 길리에르라고. 이쁘다. 이뻐요. 다육이들도 아직 색들으려면 멀었네. 얘는 이름이 뭔지 얘는 그래도 조금 물이 들어가네. 얘는 잉글랜드 칼카레움인데 얘도 좀 물이 들고 얘도 좀 물이 들어가네. 얘도 물이 엄청 예뻤는데 싹 빠져버렸네. 할로윈. 립토스도 많이 커가지고 옆으로 옆으로 분양을 많이 했어요. 이쪽으로도 분양하고 여기로도 분양하고 여기로도 분양하고 또 어디냐, 열로도 분양하고. 아, 그리고 얘 우리 딸이 비싼 건데 이거 하나에 진짜 몇만 원 하는 건가 봐요, 이게. 근데 얘가 진짜 엄청 속을 썩였는데 죽은 것 같아서 밖에다 내다 놓으면은 또 살고, 그래서 안에 넣어놓으면은 또 죽을라 그러고, 그래서 또 내놓으면 몇 번을 버렸다가 들인 애들인데.